가까이 오지 마세요. 나 엔터 연타 하고 있어.
응? 엔터는 아무것도 없잖아.
그러네. 안녕하세요.
뭐 살렸다고? 안녕하세요.
감사합니다. <laughs> 썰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썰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누가 썰었죠, 근데?
그 두들기님이 썰었음.
뭔 일이에요?
감사합니다, 두들기.
저 뱃속이요. 감사합니다.
아, 두들기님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, 두들기.
아니, 두들기. 그러니까 자, 무슨 일이냐면 갈치매님이 펠리컨이에요. 저희를 먹었어요. 근데 두들기님이 안녕하세요 하고 폭 썰었어.
아,
그리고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.
여러분, 아니, 여러분 투표하기 전에 우리 모두의 영웅 뚜들기님 발언 한번 들어봅시다.
박수.
야.
네, 뚜들기님 한마디 하시죠.
한 번은 살려줘. <laughs> 나 안 썰게 더 이상. <laughs> 살려만 주십시오.
살려줘서 감사해요.
두들기님 지금 암살 안 당한 거
한 번은 살려줘, 한 번은.
암살자 없네요 지금.
아니 죄송한데 잠재적 살인자를 살려줄 수는 없어요.
저희는 못 썰어요. 감사합니다.
착한 죽음 오리분.
감사합니다.
진짜로?
나쁜 사람들.
이거 모르죠.
이거는 아마 뱃속에 있던 사람들이 스킵한 것 같은데.
행복하세요.
아.
은혜를 모르는 더러운 녀석들.
진짜 나는 살인마가 두 번